속보입니다. 아파트 건설회사에 다니던 50대 남성이 이직을 위해 갖춰야 할 필수 조건 10가지와 상세한 실천 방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캐스터 연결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속보에서는 아파트 건설회사에 다니던 50대 남성이 성공적으로 이직하기 위해 필수적으로 갖춰야 할 조건들과 실천 방안을 다루겠습니다. 첫 번째로 필수 조건 10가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1. 전문 기술 및 자격증. 최신 건설 기술 및 관련 자격증을 확보해야 합니다. 2. 경력 증명서. 상세한 경력 증명서를 준비해 놓아야 합니다. 3. 네트워킹. 업계 네트워크를 통해 채용 공고와 인재 추천 기회를 찾을 수 있어야 합니다. 4. 이력서 업데이트. 최신 경력과 기술을 반영한 이력서를 준비해야 합니다. 5. 면접 기술. 최신 면접 트렌드에 맞춘 연습이 필요합니다. 6. 디지털 기술 이해. 기본적인 컴퓨터 및 소프트웨어 사용 능력을 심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7. 업계 변화에 대한 이해. 현재 건설업계의 트렌드와 변화를 잘 이해하고 있어야 합니다. 8. 건강관리. 힘든 작업 환경에서도 일을 지속할 수 있는 신체 건강을 관리해야 합니다. 9. 재정계획. 이직 후 발생할 수 있는 재정적인 변화를 미리 계획해야 합니다. 10. 자기주도 학습. 새로운 기술과 지식을 지속적으로 학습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이제 각 조건별 실천 방안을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1. 전문 기술 및 자격증. 온라인 강좌나 지역 교육기관을 통해 관련 자격증을 취득합니다. 일례로 CAD 프로그램 또는 그린빌딩 인증 관련 자격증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2. 경력 증명서. 이전 근무지에서의 성과와 프로젝트 참여 내역을 포함한 경력 증명서를 미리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작성할 때는 가능한 구체적으로 서술해야 합니다. 3. 네트워킹. 건설업 관련 행사나 세미나에 참석하고 링크드인과 같은 전문 네트워크를 통해 업계 사람들과의 관계를 강화합니다. 4. 이력서 업데이트. 최근 프로젝트와 성과를 반영하여 최신 경력을 추가하고 전문적인 이력서 작성 서비스를 이용해 구조를 체계적으로 구성합니다. 5. 면접 기술. 예상 면접 질문을 list up하고 이에 대한 답변을 준비합니다. 모의 면접을 통해 실전 감각을 익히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6. 디지털 기술 이해. 기본적인 컴퓨터 능력을 강화하기 위해 관련 소프트웨어 강의를 수강하거나 온라인 튜토리얼을 통해 기초 지식을 쌓습니다. 7. 업계 변화에 대한 이해. 최신 건설업계 관련 소식과 논문을 정기적으로 읽고 관련 포럼이나 세미나에 참석하여 트렌드를 파악합니다. 8. 건강관리. 정기적인 운동과 건강검진을 통해 신체 상태를 점검하고 업무 환경에 맞는 체력을 유지합니다. 9. 재정계획. 이직 후 소득 변화를 고려해 가계부를 작성하고 필요한 저축 및 투자 계획을 세웁니다. 10. 자기주도 학습. 일일 학습 목표를 설정하고 온라인 플랫폼이나 서적을 통해 지속적으로 새로운 지식을 습득합니다. 특히 현재 진행 중인 건설 프로젝트의 사례 연구를 통해 실질적인 경험을 쌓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모든 조건들을 충족시키기 위해서는 철저한 계획과 꾸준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자기 개발과 시장의 변화에 빠르게 적응하는 능력이야말로 성공적인 이직을 위한 핵심 요소입니다. 이직을 고민 중인 50대 남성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